고노 마요네즈 육조 밑에 갖다 안다요. Three, two, one, go. 사일러스 볶음밥 베이컨 치즈니 키위 새우 와플 새와 바구니 아보 요플레 아보카도 꿀 하나 요플레에서 오 감자요.
야, 김설, 야, 김설, 너 육아할 수 있어?
다들 떨어졌다. 안녕히 계세요.
둘. 어, 오. 어, 띠띠 살아요.
응.
Three, two, one, go.
응.
사일러스 볶음밥 베이컨.
응.
이스카와 기비노 와플. 유서 너 빨피야.
왜 빨피야?
아, 내.
빨피니까 빨피지. 아, 진짜 렉이 뭔지.
어, 너, 어, 야, 이슈. 야, 여기도 회복하는 데네.
어디?
여기.
맞아, 거기 회복하는 거야.
어디 말이야?
거기 회오, 회오리 두 번째 칸.
어디 동체?
거기 말고요. 여기 말이에요.
응, 맞아, 거기도야. 뭐야, 언제도 거기였어?
오, 서유리. 나 서유리 보일 수도 있겠다.
난 너 보이는데?
사요나라 보글로다이가.
야, 나 곧 있으면 너 따라잡아가.
나 왜 이리 못하지?
왜 멜로잖아, 너.
아, 나 멜로우였구나. 나 멜로우의 기운이 있나봐.
아, 왜 자꾸 떨어지지? 안 돼! 나는 또이또이 기운이 있나봐.
또이 또이 그래도 보라색은 가야 돼.
난 로이 기운이 있나봐. 야, 난 로이 기운이 있나봐, 역시.
근데 집사는 더 빨리 갈 수 있어.
난 로이야. 로이 실력.
서유리 진짜 또이 또이 실력인데.
야, 나 또이또이 가는 데로 가볼게.
야, 나 진짜 로이처럼 가고 있네. 야, 김설.
다들 떨어졌다.
야, 김설, 너 육아할 수 있어?
안녕히 계세요!
둘. 어, 오. 어, 띠띠 살아요.
응.
Three, two, one, go.
응.
사일러스 볶음밥 베이컨.
응.
이스카와 기비노 와플. 유서 너 빨피야.
왜 빨피야?
아, 내.
빨피니까 빨피지. 아, 진짜 렉이 뭔지.
어, 너, 어, 야, 이슈. 야, 여기도 회복하는 데네.
어디?
여기.
맞아, 거기 회복하는 거야.
어디 말이야?
거기 회오, 회오리 두 번째 칸.
어디 동체?
거기 말고요. 여기 말이에요.
응, 맞아, 거기도야. 뭐야, 언제도 거기였어?
오, 서유리. 나 서유리 보일 수도 있겠다.
난 너 보이는데?
사요나라 보글로다이가.
야, 나 곧 있으면 너 따라잡아가.
나 왜 이리 못하지?
왜 멜로잖아, 너.
아, 나 멜로우였구나. 나 멜로우의 기운이 있나봐.
아, 왜 자꾸 떨어지지? 안 돼! 나는 또이또이 기운이 있나봐.
또이 또이 그래도 보라색은 가야 돼.
난 로이 기운이 있나봐. 야, 난 로이 기운이 있나봐, 역시.
근데 집사는 더 빨리 갈 수 있어.
난 로이야. 로이 실력.
또이린 진짜 또이또이의 실력인데?
야, 나 또이팀 가는 대로 가볼게.
야, 난 진짜 로이처럼 가고 있네.